자, 이제 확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뭐 수학적 확률뿐만 아니라 통계적 확률이니 기하학적 확률이니 뭐 많이 있어요. 근데 보니까 교육과정에 기하학적 확률은 빠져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수학적 확률이 이제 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문제집에서 보든지 아니면 수능을 보든지 학교 시험에서 보든지 하는 확률들은 다 수학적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잘 해야 된다라고 일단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용어와 개념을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A라는 사건, 그러니까 표본공간의 부분집합이죠. 얘가 일어날 확률을 기호로 나타낸 게 뭐냐면 이겁니다. PA예요. Probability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뭐냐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다 라는 겁니다. 확률이라고 하면 뭐 이제 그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수치화한 거죠. 그죠? 어떻게 수치화하는지는 밑에 나옵니다. 어떻게 수치화한다는 거야? 자, 봐봐. 일반적으로 어떤 시행에서 표본공간 S에 대해서 각각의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같을 때, 좀 이따 설명할게요. 이 얘기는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자, NS분의 NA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분의 사건의 개수입니다. 사건이란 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었잖아. 그죠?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주사위를 던져요. 자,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한번 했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오는 짝수의 눈이 나오는 확률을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이걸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주사위를 한 번 던졌어요 라고 했을 때 표본 공간의 원소부터 떠올리라는 거야. 뭐야? 1, 2, 3, 4, 5, 6이잖아. 개수가 몇 개야? 6개란 말이에요. 그죠? 중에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이라고 해서 짝수 눈의 개수를 세라는 거죠. 짝수 눈이 뭐 있어요? 2, 4, 6 몇 개야? 3개잖아. 이렇게 해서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분의 그 우리가 말하는 특정 사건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서 계산하면 그게 2분의 1이 되죠. 그죠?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다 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제 이 설명을 좀 할게요. 각각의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같을 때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주사위를 던지는데 이게 주사위가 좀 특수한 주사위라서 1이 진짜 많이 나와요. 한 절반 정도는 1이 나와요. 이런 주사위를 갖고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 없잖아. 그죠? 그 얘기입니다. 근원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은 모두 같아야 됩니다. 그죠? 1이 나오는 가능성이나 2가 나오는 가능성이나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그런 얘기고요. 여러분들이 표본 공간의 원소를 상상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주사위를 그럼 두 번 던져요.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 뭐 확률을 구해야 된다라는 어떤 문제가 나와요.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의 표본 공간의 원소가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자, 시행이 n번 되면 표본 공간의 원소는 n개를 순서쌍으로 만든 것만큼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두 번 던졌다며. 그러면 처음에 1이 나오고 두 번째도 1이 나올 수 있고요. 첫 번째 1이 나오고 두 번째가 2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첫 번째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3이 나와서 점점점 어디까지 가겠어?
첫 번째 6이 나오고 두 번째 6이 나오는 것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얘들을 보통 이렇게 순서상으로 묶습니다. 묶어서 걔네를 다 집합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게 뭐야? 표본 공간의 원소가 되는 거예요. 36개 나오고 있네요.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표본 공간의 원소를 여러분들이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예를 들어준 거고요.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할게요. 보기 같은 걸 한번 볼게요. 자, 뭐 보기 옆에 이렇게 나왔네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동전의 앞면이 H고 뒷면이 T래요. 이게 헤드랑 테일이래요. 선생님도 몰랐는데. 어쨌든 자, 그럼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이다. 표본 공간 S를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것도 순서상으로 나타내지겠죠? 첫 번째 동전 던지는 거랑, 서로 다른 앞에 동전이랑 뒤에 동전이랑, 그죠? HH, HT, TH, TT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나올 겁니다. 실제로 표본 공간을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죠? 자, 그럼 만일 두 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두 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오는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얘는. 그죠? 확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자, S의 원소의 개수가 총 몇 개야? 4개니까 4분의 1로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왔던데 여기 중에서 두 개의 동전이 다 앞면이 나온 건 뭐야? 요거잖아. 그죠? 그럼 사건 A는 뭐예요? 사건 A는 뭐겠어요? 요거야. 하나잖아. 개수가 얼마야? 1이잖아. 그러니까 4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너네가 만약 문제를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졌을 때 두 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해라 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4분의 1이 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미션은 뭐였냐면 아까 동전 앞면이랑 뒷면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H가 뭐고 T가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 H가 뭐였는지를 듣고서 미션의 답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